미래 도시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가상현실로 해결할 수 있겠다. 아주 기본적인 쇼핑 공간이라든가 업무 공간 이런 것들은 충분히 가상 공간으로도 대체가 가능한 공간들이 이제 생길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초고가의 그 부동산들도 이제 등장할 것이다.
근데 사실 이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자리를 잡으려면 어찌됐든 기성세대도 이거를 그래도 해야 되잖아요.
음. 네. 네, 네.
과거 스마트폰을 볼 때에도 스마트폰을 처음에 이제 막 사람들이 썼었던 거는 결국 젊은 세대부터 시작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이들이 하다가 이거를 선도했고 그거를 이제 기성세대들이 보다가 이제 따라하는, 그러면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거의 이제 트렌드로 잡히는, 스마트폰을 안 쓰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이런 세대가 좀 열렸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스마트폰에 비해 이 메타버스는 기성세대를 하기에는 너무 또 어렵고 또 개념 자체도 너무 난해하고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네. 음.
과연 이들도 <laughs> 앞으로는 어, 이쪽으로 좀 같이 동참하면서 이 시대를 좀 열어볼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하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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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그 뭐 최근에 보면 그 유튜브를 제일 많이 보시는 보는 층이, 물론 젊은 층도 많이 보지만 그 은퇴하신 노령층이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음. 네. 아, 그래요?
그래서 한때는 이제 유튜브가 너무 보수화돼 있다, 뭐 그런 얘기도 이제 나왔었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그 이제 나이를 먹을수록 어 사실은 그 그러니까 친구들을 만나는 것도 물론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laughs> 사실은 그게 사실은 이제 어 오히려 뭐 유튜브 통해 가지고 이제 볼 수- 보, 자기가 보고 싶은 것들을 보고 하는 그런 시간들을 훨씬 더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최근에.
음. 아. 음.
근데 그게 예전처럼 만약에 우리가 유튜브를 뭐 컴퓨터에 접속을 해가지고 아이디 패스워드 넣고 이렇게 했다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그 노령층들이 이렇게 익숙, 그, 기, 그 새로운 기술에 익숙해져, 익숙하게 노출됐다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고요.
음.
어, 이거를 폭발적으로 증가시켰던 거는 사실 스마트폰하고 스마트 티비의 영향이라고 보는데, 사실은 유튜브를 보는데 아무 거리낌이 없잖아요.
음.
그, 그 옛날에 티비, 티비 이렇게 리모컨 누르는 것처럼 스마트 티비 리모컨을 사용하면은 얼마든지 볼 수 있단 말이죠.
그쵸. 음.
그러니까 그 아까 이제 스마트폰 얘기를 하셨지만, 어, 스마트폰이 예전에 그, 이제 그 폴더폰 뭐 이런 거일 때는 사용하기 되게 어려웠었는데 스마트폰이 되면서 사실은 터치 몇 번으로 이제 그게 이제 가능해지는 그런 시간이 돼서 이제 그게 확장된 거, 그 모델이 저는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지금 메타버스 같은 경우는 뭐 개념도 <laughs> 어렵고 뭐 뒤집어 쓰는 것도 많고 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사실 굉장히 어려운 건데, 어, 그러니까 지금은 뭐 예를 들자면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을 할 때 어, 가장 쉽- 손쉽게 할 수 있는 거는 이 뭐 굳이 구글이 아니더라도 어, 우리가 스마트 티비에 예를 들어서 지금은 뭐 유튜브를 시청을 하면은 거기서 보여주는 콘텐츠를 보게 되잖아요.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어, 어떤 채널을 누르면은 내가 그 내 친구들 또는 뭐 내 친구들하고 하는 그런 어, 주변에 이제 커뮤니티 사람들이 그 안에 들어와 가지고 뭐 얘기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구현될 수 있는 구조만 생긴다면 사실은 오히려 좀 외로워하시는 노인층들한테는 훨씬 더 그 파급력이 있을 거다라고 이제 보는데요.
음. 음.
그래서 관건은 그 요 기술에, 그러니까 이렇게 가상현실이라든가 메타버스 기술의 기술을 어렵게 해석해서 어 이렇게 접근하면 그게 비즈니스화 되지 않을 것 같고, 어, 그 진입장벽을 낮추는 노력이 이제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어렵고 뭐 하드웨어 장비도 비싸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제 되지가 않고, 어느 순간 그게 확 내려가게 됐을 때, 진입장벽이 내려가게 됐을 때 오히려 더 노인층들도 더 폭발적으로 어, 진입하게 될 것이다 라고 봅니다.
교수님, 그럼 이런 뭐 가상현실, 공간, 메타버스 이런 산업이 앞으로 뭐 점진적으로 성장을 하게 된다면 교수님께서 보실 때 어, 이런 산업도 같이 좀 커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네.
라고 하는 또 새로운 유망 산업이 혹시 있으실까요?
네, 네. 첫 번째는 하드웨어부터 얘기를 하면 그 지금 메타버스나 가상현실을 접하는데 가장 큰 제약점이 사실 그 입출력 장치가 너무 그 거추장스럽고 복잡하다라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시장이 커지려면은 사실은 어, 필요 조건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긴 한데, 어, 입출력 장치를 개발하는 산업들입니다. 그래서 뭐 실리콘밸리 같은 데서는 이제 어, 뭐 내가 건, 걷는 그 신발을, 신발을 이제 그런 그 어떻게 보면 입력 장치인데 그 입력 장치하고 동일하게 이제 만든다거나, 또는 이제 사실 안경을 이제 모든 뭐 애플도 그렇고 구글도 그렇고 다 안경을 다 개발했는데 출시를 못 하고 있잖아요.
음, 음,
사실 그게 배터리 문제도 있고 어, 무게 문제도 있고, 사실 안경 안 쓰셨던 분들이 쓰기도 이제 어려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뭐 그런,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뭐 안경이 됐건 뭐 신발이 됐건 아니면 웨어러블 디바이스가 됐건 전부 다 어, 그런 그 다 입출력 장치라고 이제 부르는데, 그 입출력 장치 시장이 형성되는 것이 이제 필요하고, 그것에 대해서 연구 개발하는 어, 부분들이 첫 번째 이제 산업 분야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뭐, 뭐 삼성 같은 데서도 이제 뭐 그런 쪽으로 이제 개발하고 하는 뭐 그런 것들이 다 여기에 관련돼 있다라고 보고요. 두 번째는 소프트웨어 부분인데, 어, 저는 그 최근에 등장한 뭐 지피티 같은 것들이 어, 그러니까 인공지능이죠. 인공지능이 어, 지금은 이제 글만 써주지만 사실 이제 뭐 이미지 그림 같은 것들을 인식하기 시작한 것도 이제 있고, 어, 이, 이 공간을 만들어주는 시기가 이제 당연히 올 거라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를 만들어주는 회사들, 뭐 그것의 엔진을 만들어주는 회사들은 지금 현재 언리얼이라든가 유니티 같은 회사들이 있는데, 어, 그거를 이용해서 아니, 그, 아니면 그 회사들이 직접 그 가상 공간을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주는 뭐 그러한 산업들이 어, 이 가상현실 시장하고 같이 진입하는 뭐 그런 시장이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약간 그 초보적인 단계의 인공지능 같은 경우는 게임 같은 경우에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 유니티라는 소프트웨어 엔진을 이용해 가지고 어, 도시를 이제 만들어주는 그런 게임이 있는데, 어, 시티즈 스카이라는 게임, 게임이 있는데, 저도 실제로 이제 학생들하고 그걸 이용해 가지고 뭐 제가 설계했던 여러 개 신도시들을 만들어 보니까 어, 예전에는 한 육 개월 걸렸던 거를 어, 한 삼 주 만에 다 만들어 버리더라고요.
음. 음. 어.
그러니까 훨씬 더 빠르게 이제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 가상 공간을 우리가 아까 뭐 레디 플레이어 원이라든가 이런 게임이나 영화에 나오는 가상현실을 사람이 다 만들 거는 불가능하다라고 보거든요.
음. 음.
당연히 인공지능의 힘을 빌어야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인공지능 시장이 같이 클 것이다, 뭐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음.
그래서 크게는 이제 소프트웨어 부분하고 하드웨어 부분에서 그 가상현실 기술을 구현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두 개의 산업이 같이 갈 거라고 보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컨텐츠 부분인데, 아무리 뭐 기술이 멋있고 뛰어나도 사실은 젊은 층들 보고 들어오라 그러면 안 들어오잖아요.
음. 음.
재밌어야지 들어오고, 어, 그리고 뭐 문화라든가 이런 것들, 뭐 팝스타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들어와야지 이제 되는 거고, 그런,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제 그 컨텐츠 산업도 같이, 같이 커갈 것이다.
그쵸.
지금도 사실은 뭐 명, 명품 샵이라든가 또는 어, 이런 뭐 젊은 층들이 이제 열광하는 팝스타들 같은 경우는 이런 가상현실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이 또 등장하고 있으니까 어, 뭐 그걸 기반으로 해서 움직이는 또 어떤 스타들도 이제 등장을 할 거고, 또 이걸 통해서 마케팅을 해나갈 뭐 명품들도 이제 등장을 할 거고 하니까 뭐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뭐 한 세 가지 정도 유형의 산업들이 같이 커갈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교수님, 마지막으로 제가 궁금한 게 이 가상세계의 부동산도 어, 값이 매겨지면서 거래가 되고 있잖아요. 아니, 이렇게 되면 현실 세계의 부동산은 어떻게 되는 건가?
네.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가상세계가 이제 발전을 했을 때 부동산 쪽에 이제 영향을 미치는 방식이 크게 두 가지일 거라고 보는데요.
음,
그 첫 번째는 어, 뭐 어떻게 보면은 그, 그 현실 세계의 부동산을 먼저 물어보셨으니까 현실 세계 부동산부터 말씀드리면 어, 저는 그 더 양극화될 거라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아주 기본적인 뭐 쇼핑 공간이라든가 업무 공간 이런 것들은 어, 충분히 가상 공간으로도 대체가 가능한 공간들이 이제 생길 거고, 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 좀 기능적인, 그러니까 현실 세계에서 기능적인 공간이라고 부르는 것들은 어, 상당히 그 합리적인 가격대로 이제 조정이 될 가능성이 있고요. 예를 들어서 상업 공간이다. 아까 처음 얘기했지만 예전에는 기를 쓰고 도심부의 비싼 땅에다가 지으려고 했단 말이죠. 근데 어, 그것에 대한 수요가 이제 많이 줄어들고 있거든요, 벌써. 그러니까 외곽에다가 물류창고를 놓는 게 더 중요한 시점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오피스 같은 경우도 비싼 돈 들여가지고 강남 같은 데다가 물론 오피스 내는 것도 중요하고 그렇지만 어, 사실은 뭐 효율성을 따지고 보면은 사실 뭐 일부 아이티 기업 같은 경우는 출퇴근을 안 하는 경우들도 많이 생겼잖아요.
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뭐 오피스라든가 상업 공간 같은 경우들은 어, 상당히 수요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많이 줄어들 수 있고 가격이 뭐 조정될 수가 있는 그런 측면들이 있는데, 오히려 제가 이제 양극화라고 부르는 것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러니까 돈을 낼 여유가 있는 분들 있었잖아요. 뭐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더 초고가의 그 부동산들도 이제 등장할 것이다 라고 이제 봅니다. 그러니까 어, 뭐 가상 공간에서 엄청나게 좋은 공간을 다 만들 수 있지만, 아, 그거 다 필요 없다. <laughs> 그 뭐 예를 들면 어, 최근에 뭐 뉴욕 같은 데 이제 등장한 아파트들인데, 어, 펜슬 타워라고 부르는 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 센트럴 파크 주변에 아주 얇은 근데 초고층 건물이 지어지는 거고, 어, 그 연필 꽂아놓은 것 같이 돼 있는데, 어, 뭐 하여튼 엄청나게 비싼 초고가. 뭐 제가 하나 샘플로 봤던 거는 한, 한 삼 계층 정도 되는 옥상에 이제 뭐 다, 그, 그렇게 큰, 큰 아파트도 아닌데, 한 층을 한, 한 아파트가 쓰는데, 그거는 삼 계층을 묶어가지고 한 개 쓰는데, 한 삼천억 정도 된다고 해요. <laughs> 뭐 그런 시장이 또 생길 거다라고 봅니다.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다른, 그, 다른 데 엉뚱한 데 쓰던 돈들이 다 좀 줄어드는 대신에 정말 초고가의 그 현실 세계 또 부동산들도 이제 등장할 거다라고 이제 한편으로는 현실 세계는 그렇게 갈 거다라고 보고요.
어,
한국 같은 경우도 보면은 어, 이제 최근에 부동산 가격 때문에 굉장히 그 이슈가 됐던, 그러니까 올라도 <laughs> 문제고 떨어져도 문제인 게 이제 사실 부동산인데, 어, 그것들 같은 경우가 좀 그 어떤 normalize 될 가능성도 이제 좀 보여지고, 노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부분들은 좀 그 normalize 되지만 상당히 그거보다 높은 부분에서 형성되는 어, 시장들도 같이 등장할 것이다. 그 가상현실로 인해 가지고. 두 번째로는 이제, 어, 가상현실, 아까 말씀하셨지만 가상현실 속에서 사고 파는 공간들이 이제 막 만들어지기 시작하다 보니까, 어, 가상현실에서 그 부동산을 만들어주는 사람들이라는 새로운 직업군이 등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임박했다라고 보는데, 그 제가 최근에 만난 분 중에서 이제 뉴욕에서 활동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그 쇼핑몰이라든가, 그러니까 그 명품 쇼핑몰, 그리고 또 명품 클럽 같은 거, 그러니까 거기 들어오면 다 아바타들이 춤추고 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뭐 그런 공간을 만들어주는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을 만났는데, 그러니까 가상 공간을 만들고 그거를 임대하거나 분양하거나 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시장으로서 이제 등장하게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 뭐 그 중에 일부는 또 그걸 또 사고 팔 수도 있을 거고. 근데 이게 사실은 가상 공간이라는 게 또 장점이 뭐냐면 또 복제가 무한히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쇼핑몰을 가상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면 이거를 내가 백억 주고 샀다. 근데 개발자한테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 또, 또 백억짜리가 또 생기잖아요. 이렇게. 그렇게 갈 수도 있고, 어, 제 책에 나오지만 이제 그 와중에도 어떤 그 뭐 아우라라든가 이런 것들이 형성이 돼가지고 유일성이 이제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더 이상은 복제를 안 했어. 이제 하나만 있어. 이렇게 되면 이제 그것에 대한 가격도 이제 천정부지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부동산 시장도 이제 전혀 다른 방향으로 이제 또 등장할 수 있겠다, 이렇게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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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끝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께 특별히 뭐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자유롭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 책은 제가 뭐 방금 얘기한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 음, 가상현실에 대한 얘기가 한 반 정도 있고 또 미래도시에 대한 얘기가 반 정도 있는데요. 마침 제가 하려던 얘기가 이제 그런 얘기인데, 저는 이제 가상현실을, 저는 이제 도시를 연구하고 계획하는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가상현실을 연구하게 된 것도 어, 미래 도시가 어, 나아갈 방향이라든가 미래 도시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가상현실로 해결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이제 어, 이 책도 썼고 뭐 그런 쪽으로 이제 연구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 책 말미에도 그렇게 써놨는데, 어, 가상현실이 아무리 발전을 해도 어, 사실 우리는 현실 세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너무 게임을 하지 마시고 <laughs> 어, 가상현실이 아무리 발전을 해도 어, 이걸 통해서 그 현실 세계가 더 좋아지는 뭐 그런 관점에서 어, 앞으로 미래 세대를 어, 이렇게 기르고 준비해 나가야 되겠다, 우리가 뭐 그렇게 마지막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교수님과 함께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행복되세요.
행복되세요.